안녕하십니까. 저는 경기도의료원 공공사업관리팀장 조미숙입니다. 여러분하고 저하고 이미 전화 통화를 하신 분들도 여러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이 선감학원에 입소해 계신 분들이 가장 진료받기 쉬운 방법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경기도에는 6개 병원이 있습니다. 남부 지역에 수원, 안성, 이천병원이 있고요. 북부에는 의정부, 포천, 파주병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지금 현재 위치하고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6개 병원의 대부분이 확진 환자를 지금 수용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진료를 원활하게 각 병원에서 받을 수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많이 진행하고 있는 게 수원하고 이천, 의정부 병원에서 여러분들의 치과 진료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치과 진료를 어떻게 또는 특수 촬영이나 그 동네 병원에서 특수한 촬영을 하기 위한 게 필요하다고 의사 소견이 있을 때는 소견서를 가지고 저희한테 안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그 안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내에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올해 2020년에 받을 수 있는 본인 부담 최고 한도액은 500만 원으로 지정돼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치과 같은 경우에 굉장히 고액이 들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대부분의 치과를 요구하시는 분이 70% 이상이 치과 진료를 요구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시급하시다면 제가 전화번호를 이미 그 전화번호를 문서로 다 찍어드렸고요. 그 전화번호로 안내를 해드리면 빠른 시간 내에 치료를 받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입원인 경우에는 지금 그 심장에 문제가 있어서 최근에 치료하신 분도 계셨는데요. 그렇게 심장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어디 몸 부위에 많은 아픈 부분이 있어서 MRI, CT, 초음파를 찍는 경우도 6개 병원이 그런 시설은 대학병원 못지않는 시설을 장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진료를 원하시는 곳에서 진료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가장 시급하게 지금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것 중에 치과 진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철이나 임플란트 또 뭐 이런 특수 상황 치료를 하라고 개인 병원에서 받았는데 비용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치료를 못 하셨다면 저희 병원의 그 전화번호를 이미 알려드렸던 전화번호를 알려드린 대로 연락을 하시면 저희가 접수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진료과로 가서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현재 의료급여 카드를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진료 소견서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까운 다니셨던 병원에 1차 의원급 병원에 가셔서 진료 소견서를 지참하시고 경기도에 있는 어느 병원이든 가실 수 있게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그 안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진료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원을 하는 경우에는 1회에 저희가 최대 20일까지를 입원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정신과 같은 경우에는 총 90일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전체적으로 합해서는 60일 동안 입원을 해서 치료할 수 있는 시스템도 지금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이미 안내해드렸고 오시면 저희가 그렇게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일반적인 진료에 대한 부분이어서 가능하시면 1차 진료는 가까운 병원에서 하시는데 특수촬영 MRI 찍으라고 많이 하신 적이 있으셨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CT나 초음파 검사를 하시는 경우에는 경기도의료원은 그런 수가가 보험 수가 거의 총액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 번 찍을 수 있는 상황이 되더라도 의사 소견만 있으면 저희가 바로 촬영을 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치과 치료에 대한 부분인데요. 지금 건강보험 적용에 가능한 치과 치료를 하는데 치과는 굉장히 비급여 진료가 많은 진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틀니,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임플란트, 그리고 또 일부 치과에 대해서 보철을 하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저희가 올해 20년도 500만 원 한도까지 여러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안내를 좀 더 저희가 받으셔서 진료를 하도록 제가 오늘 이렇게 안내하는 거에 다시 썼습니다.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은요. 저는 경기도의료원 공공사업관리팀장 조미숙이고요. 031-250-8890, 031-250-8891 하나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